안녕하세요. 미들에이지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겨울 팬츠의 종류와 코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패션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과 태도, 세계관을 표현하는 하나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언어를 통해 겨울철 중년 여성분들이 더욱 아름답게 빛나실 수 있는 팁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겨울철에는 눈부신 햇빛보다 찬바람이 더 많이 느껴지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패션에 있어서는 차가운 겨울바람마저도 아름다운 스타일을 완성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중년 여성분들이 겨울철에 어떤 팬츠를 선택하고 어떻게 코디해야 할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울팬츠. 가장 먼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팬츠는 바로 울팬츠입니다. 겨울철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따뜻함이죠. 그래서 보온성이 뛰어난 울 소재의 팬츠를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울 팬츠는 그 자체로도 따뜻함을 줄 뿐만 아니라 울 특유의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겨울 패션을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여기서 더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와이드 실루엣의 울 팬츠입니다. 와이드 팬츠는 허리부터 발목까지 넓게 떨어지는 디자인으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합니다. 넓은 실루엣이 주는 독특한 분위기로 겨울 패션에 풍성함을 더해줄 수 있어요. 또한 와이드 팬츠는 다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편안함은 물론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어 겨울철 패션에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따뜻한 겨울, 울팬츠와 함께 편안하고도 스타일리시한 패션을 즐겨보세요. 두 번째, 데님 팬츠. 먼저 데님 팬츠는 패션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데님 팬츠는 그 자체로도 독특한 매력이 있으며 다양한 상의와도 잘 어울려서 코디하기도 쉽죠. 중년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한 이유는 데님 팬츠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클래식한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데님 팬츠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데님 팬츠에 어울리는 코디를 말씀드리면 우선 밝은 색상의 블라우스나 셔츠와 매치하면 깔끔하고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니트나 가디건과 함께 코디하면 포근한 겨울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코듀로이 팬츠. 다음으로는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코듀로이는 세로 줄무늬의 고유한 질감이 특징적인 소재로 겨울철에 따뜻함을 제공해줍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 추천하는 이유는 코듀로이의 부드러운 텍스처와 따뜻한 느낌이 중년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코듀로이 팬츠에 어울리는 코디는 먼저 미디엄 길이의 코트나 가디건과 잘 어울립니다. 또한 레이스 블라우스나 캐시미어 니트와 함께 코디하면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chino 팬츠. 겨울철 chino 팬츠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chino 팬츠는 허리 부분은 타이트하게 그 아래로는 넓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특징인데요. 이런 디자인은 다리 라인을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중년 여성분들에게 chino 팬츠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팬츠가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이에요. 또한 다양한 상의와 쉽게 코디할 수 있어서 스타일링에 자유로움을 줍니다. chino 팬츠와 어울리는 코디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니트와의 조합을 추천드려요. 포근한 니트와 chino 팬츠를 매치하면 따뜻하면서도 여성스러운 겨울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블라우스와의 조합인데요. 부드러운 블라우스와 chino 팬츠를 매치하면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죠. 특히 밝은 색상의 블라우스를 선택하면 겨울철에도 화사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답니다. chino 팬츠는 겨울철에도 멋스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다양한 상의와 코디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해보세요. 이번 겨울 여러분들의 패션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울 팬츠, 데님 팬츠, 코듀로이 팬츠, 그리고 chino 팬츠라는 4가지 팬츠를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는 이 팬츠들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각각의 팬츠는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여러분의 개성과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겨울 패션은 꼭 두껍고 무거운 옷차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올바른 아이템 선택과 스타일링으로 겨울철에도 자신감 넘치는 멋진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따뜻한 겨울 팬츠와 함께하는 다양한 스타일의 여행을 즐겨보세요. 여러분들의 패션 센스를 믿습니다. 굳이 새로운 것을 사지 않아도 이미 가지고 계시는 아이템들을 새롭게 조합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룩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패션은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입니다. 이번 겨울 여러분만의 스타일로 자신을 표현해보세요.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패션의 세계에 도전해보세요. 미들에이지는 여러분의 패션 센스를 믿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